지금
아, 이러고 이제 가는 거구나.
네.
아니, 아니 잠깐만. 아무리 게임 속에 들어오셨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예, 게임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몰입하려고.
아니.
이 게임 일단은 리썰이나 레포처럼 털어서 번 돈으로 또 도구 사고 그걸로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방식이에요.
응. 오, 출발해.
응. 이거
음.
사. 그러면.
처음에 그 lockpick이랑 유리칼이 있어야 집을 털 수 있거든요.
응.
여기 이제 유리칼 하나랑 lockpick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원하시는 거 하나씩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피.
네, 그러면은 해가지고 이제 한번 가보실까요?
그럼 저도 락픽.
네.
네.
예.
Let's go.
아튜브.
잘 부탁해.
출발.
오.
나 이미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전과가 쌓여 있어서 이번엔 걸리면 진짜 끝이 끝나나.
네, 오해할 뻔했어요, 비티씨.
아.
음, 아, 예.
아.
음.
저희가 넷이 한 팀을 해가지고 그 집을 싹싹 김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집부터 할까, 여기?
음.
좋아요, 좋아요.
어.
근데 불 켜져 있는데?
그 안에 사람이 아마 있을 거예요.
헉, 어떻게 그러면?
소리를 살짝만 줘, 작게 내줘야지 지금 다 들리게. 조금만 좀.
픽을 문 열어야 돼.
아, 이거.
락픽 따스히가 열어봐.
빨리 열라고, 따스히 열라고, 여기.
Lockpick, lockpick.
아, 뭐하냐고.
여기, 여기.
괜찮아, 열어.
회사.
열어요. 네.
야, 야, 봤어. 야, 느낌 봤어. 얘들아, 도망쳐! 도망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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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헐.
야, 우리 봤어. 어, 우리
어, 봤, 봤다고?
최대한 침착하게, 최대한 침착하게 저희 그냥 동, 동네 주민인 척 해야 하죠.
봤어, 우리 봤어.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야, 우리 너무 정문으로 대놓고 갔다, 얘들아.
아, 그 내가 종교 활동하러 온 척 할게.
잠깐만.
어, 여, 여, 야, 네.
야, 얘들아. 여기 갈 수 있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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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서, 기어서.
아, 여기.
헉,
아, 잠깐.
어, 잠깐만. 아, 아.
나 밥통 훔쳤어. 얘들아.
어, 어, 저, 좋아요,
와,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이걸로 밥 해먹자.
좋아요. 예.
쌀이 필요해.
문 한번, lockpick, lockpick으로 한번.
나락픽, 나락.
그냥 열린다. 그냥 열어.
예, 열려?
그냥 열려, 그냥 저, 저, 저.
야, 들었대. 얘들아, 도망쳐.
사운드 난다, 소리 난다.
어떻게,
야, 여기 안으로 숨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이 꾹 눌러서 열면 소리 안 내고 열 수 있다. 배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다시 해볼게.
네.
야, 야, 씨발 사람이야!
네, 아, 예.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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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천천히. 그렇지.
여기.
들어와.
예.
여기 뭐 없어.
여기, 그림, 그림, 그림. 여기 좀 있어요.
향, 향나무, 향나무도 있다.
야, 안에 사람 있다. 안에 사람 있어.
다 털었어.
잠깐만, 잠깐만.
열어! 열어, 이 개새끼들아! 열어! 열어! 아, 잠깐만. 나 두고 가지 마!
아니, 이게.
아니 얼간이들아. 아니 경찰 왔잖아. 아니 문을 왜 자꾸 닫아 누가.
난 살았어.
너도 금방.
야 얘들아, 장례는 치러줄게. 아, 그게 아니라, 저 선생님, 그게 아니라 제가 좋은 말씀 전해주러 왔습니다. 아!
야 병원비도 나와.
헐, 병원비.
얘들아 그 우리가 시민 영웅 한 분 만들었다. 좋은 일 한 거야.
표창 갔을 거예요.
그거 보니까 이 누를 때 길게 눌러야지 그 발각이 안 되는 것 같아.
맞아. 어떤 물건인지 이 꾹 누르세요.
음.
범인 나중에 다시 보기 끊어서 찾습니다.
오케이.
아.
사람.
경찰이 올 정도로 잘못되면은 그 사람이 백 개씩 돌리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음.
예.
예.
슛.
연다?
천천히.
들어와, 들어와, 얘들아. 야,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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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있어. 누구야, 이 개새끼야, 누구야? 아, 불 왜 켜?
도망가, 도망가, 집으로 도망가, 집으로
아, 누구야?
아, 아 이거 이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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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요.
도망가, 집으로 도망가. 네.
이런 풀 풀 풀 같은데 안에 이렇게 숨어요.
야, 경찰 부른 사람 누구야? 별풍선 백 개씩 쏴, 빨리.
아, 진짜 다시 보기 끊을게요.
난
불 킨 사람
할게요.
절대 안 했어. 난 절대 안 했어.
누구?
아니, 누구야? 범인 지금이라도 빨리 말하세요.
누구야?
한번 봐드릴 테니까.
아,
전 아니에요.
너지?
난 맨 뒤에 있었어요.
그 누구야?
타요네.
나 아니야!
맞네. 타연님.
이번만 넘어갑니다, 그러면.
좋게 넘어갑시다.
아, 집주인이 켰나 보다, 소리 듣고.
아.
그러니까 우리 조용히 해야 돼, 조용히.
아.
야, 여기 진짜 부잣집 같은데.
도
와, 여기 부잣집 같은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집이 엄청 크다.
열었어. 이제 저 창고로 가자, 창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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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주인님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얘들아, 나 카메라 찍혔어, 어떡해! 얘들아, 얘들아, 나 찍혔어!
아, 진짜 아, 진짜
도망가!
어떡해!
도망가!
타연님.
도망가!
어, good, good. 일단 숨어 숨어 숨어.
나도 이거 털었어. 이걸로 이따 켄터키 치킨 사 먹어야지, 이거. 배고프다.
요새 켄터키 치킨이라 표현 안 써.
맛있겠다.
<laughs>
아이씨.
타연님, 치명적인 실수하면 백 개씩 주셔야 돼요.
아, 근데 할 일은 해야 되니까.
아니야.
음.
오케이, 너 이따 보자. 일단은 나중에 정산하는 걸로 할게요.
어, 오케이, 백 개, 백, 타요 백 개씩? 어, 타요 백 개씩?
네.
오케이.
어디 집 가죠?
일단 여긴 안 되고.
네. 그래도 저희도 동네 주민인데 당당하게.
그래.
<laughs>
네.
그래.
당당하게.
나 그 당당하게 걸어.
야.
아직 안 털었잖아.
응.
<clears throat> 어.
맞잖아.
아직 안, 아직
맞지, 맞지.
<clears throat>
도, 아직 도둑 아니에요.
음.
오늘 뭐 먹을까?
제육, 제육?
켄터키 치킨.
아, 아, 켄터키 치킨.
제육?
그래, 우리 복면만 썼을 뿐 아직 착한 도둑이야.
야!
우리 집이 여기였나?
어, 저기 여기 좋다.
음.
오케이.
오케이.
예. 오, 좋다.
가자.
부러지겠다. 잠깐만.
어.
가자.
나가, 나가, 이 새끼들아, 나가.
나가.
네.
야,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사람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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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저녁을, 아,
음.
음, 된장찌개를 먹고 싶네.
먹어가지고 뭐 먹, 뭐.
음.
싶네.
아, 이제 어제 운동했더니 배고픈데 뭐 먹어야 되냐?
아, 된장찌개.
네?
다시, 다시, 다시,
음.
아, 맛이,
다시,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시.
다시.
내가 먼저 갈게.
네.
아니야, 지피티 이걸 너가 앞장서.
알았어.
입구 눌러야 돼. 들어가.
없어, 없어. 얘들아, 없어. 오른쪽으로 와.
네.
옆쪽으로 와서 털어.
카메라.
야, 오른쪽에 사람 있어.
아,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유, 유리칼, 유리칼로.
야, 여기도 사람 있어. 나가, 나가, 이 씨발 나가.
여기, 나.
들어.
나가.
야, 사람 오고 있어? 안 오면 상관없잖아.
정면으로, 정면으로, 정면으로.
알았어, 다시.
어, 안 오면 사람 없잖아. 야, 한 명만 봐. 옆에서 사람 오나.
어.
오른쪽에 안 와. 왼쪽은.
다 쓸어 담아.
왼쪽도 하나, 또 하나.
야, 사람 온다. 열었어.
사람 온다!
들어가.
사람 온다!
야, 나 빠져, 빠져, 빠져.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씨발.
아, 문 열었어.
문 열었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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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문 닫고 나와.
아, 아, 바닥에 동전이 떨어져 어디 갔지?
<clears throat> 아,
돌이 예쁘게 생겼는데 볼래?
아,
돌.
아니, 아니, 어, 어, 아.
돌이 예쁘게 생겨서.
다 잠궜어. 여기는 포기하자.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잠깐만, 얘들아, 이거 기회야.
에.
예.
여기 차고가 열려있어.
아, 한 번씩 열리나 보네. 야, 감시 카메라 조심.
근데 안에 사람 있어! 안에 사람 있어!
사람 있다 나오.
이왕 이렇게 된 거 경찰 신고하기 전 때려 눕히면 안 되나요?
얘들아, 어쩔 수 없어.
네. 예.
때려 죽이자. 들어와.
네. <laughs> 지금이니.
죽여.
됐어, 됐어, 됐어,
야,
도망가, 일단 도망가,
됐어,
트랩이
일단 도망가.
됐어.
발동했대.
자, 뭐, 뭐든 훔칠게요. 잠깐만요.
와, 그 이슈 방법 왜 몰랐을까?
어, 어,
차,
야, 누가 저
전화했다, 전화했다,
차.
신고한다.
전화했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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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누구야? 이 새끼 일어났다.
누구야?
일단 집으로 가자. 일단 집으로 가자.
넌, 넌 뒤졌다. 어, 잠깐만. 야, 일단 시동 걸어.
일단 집으로 가자.
네.
어, 오케이, 깼어, 깼어, 깼어.
네. 굿, 굿.
얘들 여기까지 할까? 우리 이제 템도 없어서 할 거면 아예 새로 해야
그럴까요?
오케이,
좋아요.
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오늘 재밌었다.
좋아요.
이거 다음에 또 모여서 합시다. 이거 우리 레벨도 다 맞춰져
오케이,
네.
있어가지고.
오케이, 고생했슈.
좋습니다.
고생했슈.
재밌었어요.
아, 그러니까 그래도 재밌었다.